여섯 켤레 10,000원인데 일곱 켤레 10,000원 주세요. 일곱 켤레.
배가 왜 이렇게 많이 떠 있냐?
오늘은 배가 많이 떨어졌네.
바닷가 여기서 막 먹었잖아. 여기 안 해 떠가지고.
우리 애기 이런 거 봤어? <laughs> 리아 이거 봤어?
저기 하시는 거 봐봐. 안 하고 있어. 화요일로.
아빠 어떻게 한 컷이라도 나오고 싶지?
야, 리아 멋있다.
리아 여기 봐봐. 배 나간다.
와, 저렇게 가는구나.
거의 마켓 같은 느낌.
저렇게 가는구나. 처음 보네.
마켓처럼 있어. 그때 안 와봤어, 그치? 우리 많이 왔는데.
아, 삼길포를 안 와봤었구나.
나 여기 아예 처음이라고.
장고항은 실치가 유명하고 삼길포는 삼길포는 여기 유명하고.
장고항은 가봤어.
가서
여기 단골.
이 집이 단골이야.
물고기 구경할 수 있어?
우리 애기. 저 물고기 봐봐. 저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야.
한 마리만이야. <laughs> 엄마 이렇게 보는 거 처음 봐. 이건 무슨 고기예요?
놀래미요.
놀래미 새꽃이 그런 건가요?
새꽃은 안 하고요.
어서 오세요.
<laughs>
기분 나빠 이러면서.
인자예요.
낯설어 지금.
인자 일어나가지고.
언니 오늘 왜 이렇게 여기 조용해?
네.
시국이 시국이라.
오후라 조용한 거야?
네. 그리고 손님도 별로 없더라고.
아, 오늘?
뭘 해드릴까?
뭐 먹을까?
놀래미, 우럭, 광어, 도다리 이렇게 네 가지.
놀래미하고 섞어서 먹을까?
그러면 몇 킬로나 하시아요?
가만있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명이나 이게 한 1kg씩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언니 5kg 해주세요.
5kg. 우럭을 3kg.
5kg 먹으면 되겠지?
놀래미를.
내가 언니 집 가서 기다리고 있으라고 했더니 잘 찾아왔네.
예.
<laughs>
<laughs>
우리도 금방 도착했어. 얼마 안 됐어.
야, 여기 어디야?
응?
할머니.
여기 어디냐고.
마가 안네.
왜 쌩까불어?
잠자고 이제 일어났어.
한 접시 떡 가서 둘이 먹지. 뭔 방어에 방어는.
저거는 놀래미야?
예.
놀래미.
우리 애기가 잔인한 걸 보고 있다.
지금 머릿속에 다 잡아넣는 겨.
얼마나 유심하게 보는지 몰라.
우리 옛날에 여기 자주 왔는데 회사 사람들하고.
몇 번 왔지?
내년에는 꽃게가 흔할 것 같아.
흔할 것 같아 언니?
내년에요?
예. 왜 그러냐, 우리 새끼가 엄청 많았어요. 생전 처음 많은 것 같아.
아, 새끼를 살려놓는 거니까.
아유, 산란해서 잡아다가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지?
본지 얼마 안 됐잖아 너. 한 달 반 정도밖에 더 됐냐.
언제 봤어?
김장할 때 봤잖아.
누가 누군지.
12월 1일 날 봤구먼.
복사 됐어?
한 달 반도 안 됐구만.
가까이 앉아서 먹어. 응? 이거는 이제 물고기, 아까 물고기 봤지요? 물고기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여기요.
원래 횟집 얼마지? 1kg 하면은?
비싸지. 한 상에 얼마?
그 한 4만 원 막 이러잖아.
4만 원, 5만 원. 그리고 한 컵이 저기 한 접시가 이게 1kg.
그러니까.
한 접시가 이거 한 개예요.
여보 앞으로 회 먹으러 일로 오자. 그거 듣고.
우리는 해먹으려면 여기서 먹어. 일로 와야 돼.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회는 횟집에 가서 안 먹어.
그러니까.
이거 매운탕 할 거거든요.
이거 리아 거예요.
생각지도 않게 왔네 또.
언니가 나보고 서울로 오래. 그래서 언니 누구가 삼겹살로 와. 현덕이 아빠 어저께 회 얘기야.
회 맛이 틀리는 건 확실히 회 맛이 틀리네.
이건 싱싱하니까 거기는 갖다 놓고 수족관에 받아놓은
와, 큰 거다, 큰 거. 엄마 큰 거 하나 먹을까?
잡아갖고 와. 아침에 와, 아침에. 잉크.
핑크 해봐.
쌩 깐다니까.
야, 이쁜 짓. 이쁜 짓.
카메라, 카메라. 아빠.
부끄러워요?
땡까버린다니까.
좀 컸다고 이제.
부끄러운 거야?
아, 그러니까 애들도 태어나서 건강하면 그것이 부모한테 행복이지.
쳐다보면 모른 척한다.
그러니까 내가 쳐다보면 모른 척한다니까.
리아야, 리아야.
아빠.
리아야. 야, 할머니 해봐.
쌩 깐다니까.
<laughs>
딱 눈 마주치면 딱 땡까버려. 리아 클수록 아빠하고 똑같아.
그치? 아니, 나를 닮은 적이 없다니까.
왜 태어났을 때는 엄청 니하고 닮았던
아니, 나 닮은 적 한 번도 없어.
리아.
나 보기 전, 나 하루 뒤에 봤거든? 그날만 닮고, 내가 못 봤을 때만 닮고, 내가 그 하루 뒤에 봤는데 그 뒤부터 완전 안 닮았어. 내 얼굴을 본 적이
아니, 윤곽이 뚜렷해지니까 더 많이 닮은 거야.
내 얼굴이 없어.
리아.
나 지금 입술도 안 발랐어. 리아 영상에서 날 빼줘. 일로 오라 그럴까?
어, 여기서 하자.
그치? 아빠 일로 오라 그래.
아기 어디죠?
뭐가?
아기 좀 봐요.
아기야? 아기? 이거 근데 이렇게 만지면 안 돼. 혼나. 아기야, 언니야?
언니.
리아 언니야?
응.
리아 이거 형님 방 가야겠네. 다운이랑 같이 형님 방 갈 거야?
서인이도 언니야?
다운이도 언니지.
희어도 언니야?
세아도 언니지. 그거 그렇게 벌리지 마.
나무.
나무.
여기는 안 예뻐.
여긴 안 예뻐? 그럼 어디가 예뻐?
여기
봤어? 어머. 리아가 했어. 아빠 봤어? 봤어?
와, 리아가 퀴즈 다 맞춘 거야? 퍼즐?
이거 팬더 리아가 팬더 모양을 다 찾고 내가 세 개 도와주니까 나머지 리아 다 맞춘 거야.
와, 와, 리아 진짜 대단하다. 리아 한 거 보여줘, 아빠.
리아야, 아빠 보여주자. 아빠한테 자랑해보세요. 아빠 이거 보세요. 해봐. 네.
우와, 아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리아야, 대단하다, 우리 리아.
아빠가 이걸 씌워서 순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버려야지.
안 돼,
안 돼! 엄마, 하지 마! 안 돼!
왜 안 돼?
분야해!
알았어, 안 할게.
분이 꼭 넘어져.
알았어, 안 할게. 미안해.
분이가 누구 먹었어요?
응, 괜찮아. 엄마가 다 먹었어. 순이도 좀 줄까? 야, 근데 아빠가 순이
순이 안 할게.
순이 괜찮니 물어보고 와. 순이 괜찮냐고 물어봐. 야.
순이 괜찮네?
순이 괜찮아?
순이야, 리아한테 가봐.
괜찮아?
순이 괜찮아?
퍼즐 내일 하자. 오, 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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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아야! 퍼즐 내일 하자고 했잖아.
핀도 나갔다.
리아야, 왜 그래? 왜 화났어?
핀도 상함. 저 당당한 얼굴. 깡총이가 지켜보고 있다. 리아 정리하는 거.
이거 엄마.
잘하나 안 돼?
이거 안 돼.
그래, 일단 퍼즐만 집어넣어 그러면. 잘하나 못하나 보고 있어.
없어요. 진짜.
어이, 곰이다. 어이, 코알라네. 응. 잘한다, 잘한다. 꽃리아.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꾹. <laughs> 보고 있어요. 코리야, 나랑 같이 갈래? 동물들을 만나러 갈 거야. 신이 난 보비가 공원을 걸어요.
엄마, 꼭 다시 보여줘.
응. 꿀꿀대지?
응.
응, 이제 나올 거야. 기다려봐. 맛있는 과일 껍질 해줄게.
엄마, 돼지가 뚝 지워진 거 하죠.
응. 아이고, 봐봐, 리아야.
응.
어.
나는 내가 좋아해.
아, 리아는 얘랑 얘가 좋아? 얘 둘이 똑같이 생겼네?
엄마는?
엄마는 물 먹는 토끼가 좋아요.
엄마는 당근 당근에도 똑같아.
꼬리가 뚝 떨어진 거야.
응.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예뻐?
이거 하나.
어, 안아줘? 안아, 안아. 응, 이렇게.
리아야. 그래서 돼지가 어떻게 했어? 발레 하자, 우리. 발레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줬어. 눌러주세요.
아니야.
그럼 발 이렇게 모아야 되지.
뭐야?
어.
뭐야?
어.
야, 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봐.
눌러주세요 해.
눌러. 아니야, 여기.
아, 여기야? 오케이. 발 모으고.
누우고.
오케이.
여기도 하자.
어?
여기도 하자.
거기서 해봐. 엄마 여기서 찐반 순이랑 해볼게.
엄마랑 얘랑 도. 내가 안 된다고 했잖아.
아, 좀 놀게 해줘.
그게 따로 내가 자주가 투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줘봐! 헐. 여기. 옳지. 여기.
이 토끼 달라고 기다리고 있어.
엄마, 여기다 손 이렇게 해봐.
순이? 순이 나 할 수 있겠어? 근데 리아야, 순이는 많이 늙어가지고 점프 점프 하면은 여기 무릎 아프대.
엄마, 여기 옆에 한번 다야져 있다.
응. 아, 리아 옆에서 하면 오, 아이고, 오고, 오고, 오고.
엄마, 이거 봐봐.
어. 오, 오, 진짜 잘한다. 뺑글뺑글 해봐, 점프하면서. 점프 빙글 해봐, 점프 빙글빙글.
엄마, 엄마.
어.
하자, 어때? 우리 같이 여기도 이 옆에 한번 다야져 있다.
어. 아, 리아 옆에서 하면 잘할 수 있어?
응. 이거 봐봐.
어?
봐봐.
어?
이렇게 한 거야.
아, 진짜? 어, 빙글빙글 돌아봐. 오, 점프하면서 돌아봐.
이렇게 해봐. 엄마, 봐봐.
어. 뭐를?
엄마, 이렇게 봐봐. 이렇게 봐봐. 여기 한번 달아져 있어.
거긴 뭐가 달라?
응.
뭐가 달라?
엄마, 여기도 봐봐. 여기 옆에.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엄마.
만나서 반가워요.
빙글빙글.
우와! 괜찮아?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엄마, 아기야?
엄마? 엄마 아기야?
응.
얘 아기야?
얘도 아기야. 엄마, 얘도 보자.
쭈쭈쭈.
이거 구판 같네.
야, 볼까? 엄마랑 같이. 엄마가 빵! 빵! 내가 빵.
빵! 빵! 언니 빵!
빵! 빵! 빵!